이것은 여왕벌을 잡는 것입니다. 저 한 마리 더 잡았어요. 한 마리 더 잡아야겠다 생각을 했죠. 한 마리 더 잡았어요. 이런 게 나와요. 이런 거 추천합니다. 뭘 때쯤에 짱이니까. 독을 독치로 일단 뽑고 돌진을 하고 죽이면 이게 나와요. 벌꿀 맛있어요. 맛있죠요. 맛있짱. 너 뭐지? 이놈이 쏘는 거였구나. 이 새끼가. 이놈 뒤질 새끼. 떴다 이젠 너도. 쏘지마 병신아. 벌 소환! 이게 벌총인데요. 벌을 소환해요. 좋은 데미지? 이게 피 없다 나도. 아, 뒤질 것 같아라. 한 마리 잡았기 때문에 어차피 나는 죽은 상관없어 어차피. 근데 뒤질 것 같아 근데 진짜. 존나. 이렇게 여기서 정말 갈겨주시면 다 나올 수 있어요. 아기 화로만 있었다면, 화로가는 그게 있었다면 정말 참 좋았을까. 안 보인다. 설치해놓고. 왕벌 존나 못생겼어 생각보다. 일반 벌들은 무시하시고 마시고 한 번 더. 이 새끼 이거나 처먹으라지. 벌이라니 고작 벌이냐? 고작 벌이냐? 여왕벌이 벌만 소환하다니 존나 어이가 없구만. 씨발. 씨발 뒤져라. Fireball, fireball, fireball. 저는 약한 이유는 제가 초반이기 때문에 그래요. 그러니까 오해하지 마시고, 또 잘하는 것도 아니니까. 1.2.6.6667 버전이에요. 많이 추가됐어요 생각보다. 보스도 추가되고 뭐 NPC는 아직 모르겠네요. 제발 좀 뒤져라. 이씨야 이씨야 이런 점프 점프. 이렇게 뒤질 것 같다 새끼야. 나의 벌이다. 벌건 벌검 잡았다. 날라다 뒤졌네. 나의 벌건에 의해 죽었다 저놈은. 자, 저 위에 보면 템이 있겠죠? 아마.
내립시다. 저는 벌꿀을 캐서 수많은 포션을 만들 거예요. 왜 제 목장이에요. 울퉁이든 뭐든 버려라 전부 다. 꿀이당 맛있당. 저기도 있네, 저 새끼들. 니네 여왕벌 죽었으니까 항복해 나한테. 아, 씨발 뒤진다, 뒤져, 뒤져, 뒤져. 이래서 다행이야. 잠깐만, 왜 안 돼? 아! 이걸 마셔야겠어. 오, 됐다. 다 녹였어. 새끼가, 도둑놈의 새끼가 감히. 잠깐, 나 벌모자 얻었다. 아싸. 이게 벌 많이 나와. 진짜 큰 벌도 있는데. 말벌 같은 건가? 꿀벌이래지롱. 아싸, 꿀벌 모자도 얻었다. 꿀벌 말 모자. 잠시만. 이렇게 좋은 템이 있을 수가. 씨발. 드릴로 캐도 돼.